마지막 연애가 어떻게 되세요, 오빠?
실제로 하는 연애 말하는 건가요? 아니면 같이 하는 연애인가요? 아니면 혼자 하는 연애인가요? 여러 연애도 다양하게 있으니까 좀 예.
아, 다양하게 있는 거였구나.
나 지금 어지러운데? 약간.
경험이 없으신 건 아니죠?
경험이요? 어떤 경험 얘기하는?
그 연애 경험, 실제 사람과의 연애 경험.
연애. 아, 연애는 많이 합니다.
아, 진짜요?
예, 솔직히 이것도 전 연애라고 생각을 하고
어?
왜?
혼자 하는 것도 연애고 솔직히 여자를 이렇게 얘기하면서 눈 마주치면서 말하는 것도 이렇게 연애가 아닐까요?
아, 그러면 저는 이제 다른 데 가면은 저는 최우선 님이랑 연애를 해본 사람이 되는 거네요?
네. 저한테는 그렇게 카운트가 되는 거죠. 예, 예.
와, 그럼 그렇게 따지면 정말 많으시겠는데요?
근데 이미 전 여친이. 예, 예.
야, 너 쿨하다. 야, 전 남친이랑 이렇게 다시 소개팅 할 수 있는 거야, 너?
나는 전 여친이라서 오늘 잘 될 가능성이 희박해.
야,
근데 또 모릅니다. 쟤도 있는, 하지만 아무래도 좀 더, 예, 더 플러스긴 하니까, 예.
뭐가요?
새로운 이성이 끌리는 법이잖아.
그럼 현영이랑은 이제 헤어진 상태.